홈에서 아쉽게 sweep 기회를 놓친 댈러스가 오늘 이 시리즈를 끝내려 합니다. 지난 4차전 믿었던 클로즈아웃 무패를 달리던 어빙의 부진과 라이블리의 결장이 겹친 댈러스와는 달리 미네소타에선 3경기 내리 잠잠하던 드래프트 1pick 선후배들이 클러치 타임을 수놓으며 생명 연장에 성공했는데요. 물론 여전히 댈러스에게 매우 유리한 상황인 만큼 과연 돈치치가 오늘 본인의 첫 파이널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Goebel, umpire Kevin Scott, and here we go.
에드워즈의 점퍼 미스를 어렵사리 잡아낸 타운스에게 putback 레이업을 내주긴 했지만 바로 콜리를 등진 돈치치가 맞불 득점으로 응수한 댈러스의 경기력이 초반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Fella in this series. Doncic three. That's right.
데릭 존스가 넘어진 틈을 탄 에드워즈의 팁 덩크를 끝으로 타운스와 맥데니얼스가 정신을 못 차린 미네소타는 우왕좌왕한 반면 댈러스에선 수비 3명을 이겨낸 개포드의 putback 득점을 비롯해 돈치치도 에드워즈와 맥데니얼스를 손쉽게 요리하고 연속 득점을 뽑아내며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했습니다.
Able to get either one of them to the rim. Doncic blocked right away on a 16-footer, and he is Doncic creeping his way inside with an easy shot. 5 of 5.
한편 끌려가던 미네소타는 돈치치를 노린 고베어의 골밑슛을 기점으로 슬슬 치고 올라왔는데요. 고베어와 신경전을 벌인 댈러스의 기세가 다소 잦아든 사이 돈치치의 공을 긁어낸 긴팔 앤더슨의 스틸이 만든 에드워즈의 속공 and one과 콜리와 고베어도 내 외곽에서 연이어 3점 플레이를 합작해내며 금세 동점으로 따라왔습니다.
22. Gobert's doubled in a straight jacket, but got away.
그러자 아차 싶어진 댈러스가 다시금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무섭게 치고 나가기 시작했는데요.
Sidestepping and
이 구간 그린과 라이블리, 워싱턴을 필두로 미네소타의 골밑 침투를 모조리 막아낸 댈러스는 부지런히 달려온 워싱턴의 속공 덩크는 물론 특히 방금 센스 있는 로브 패스를 선보였던 돈치치가 본인 matchup으로 나선 느림보 앤더슨에게 제대로 흑역사를 선사.
Doncic. 14 for Luka on the logo. What is going on here?
수비에 허를 찌른 깜짝 로고 3점을 넣은 것도 모자라 멀리 마중 나온 앤더슨을 spin move로 따돌리고 back-to-back 3점까지 작렬시키며 1쿼터에만 20득점을 몰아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이에 타운스를 재투입해 쿼터 마무리라도 잘 가져가려 한 미네소타. 허나 이후에도 댈러스의 일방적인 전개는 계속되었으니
The other way, another.
템포를 끌어올리려 한 미네소타의 공격을 연이어 차단한 그린이 개포드에게 기가 막힌 no-look 패스를 전달한 데 이어
Green, Gafford, up.
자유투로 성이 안찬 개포드도 턴오버가 될 뻔한 돈치치의 패스를 득점으로 승화시켜주며 어느새 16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It's Kyrie knifing, piercing the paint, gets the deuce.
Not sure.
1쿼터가 20득점을 몰아친 돈치치의 시간이었다면 2쿼터엔 예열을 마친 어빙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알렉산더 워커를 꼼짝 못하게 한 step back 점퍼를 쏘아올린 어빙은 수비 2명 사이에서 절묘하게 빼준 더블 클러치 신해로 패스에 또 한 번 알렉산더 워커에게 자유투도 이끌어내며 댈러스에게 23점 차 리드를 안겼습니다.
On the move and through traffic. Wow, what a play. Oh, Gobert.
이에 발등에 불이 떨어진 미네소타는 엑섬을 쓰러뜨린 에드워즈의 앵클 3점으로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다만 여기선 꿀같은 휴식을 마친 돈치치가 재등장.
Gobert with an easy
직접 림을 바라본 타운스의 연속 득점에도 불구하고 롤에 들어가는 라이블리에게 자유투를 선물한 돈치치가 outnumber 상황 코너에 활짝 열린 데릭 존스의 3점도 도우며 좀처럼 흐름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미네소타 또한 타운스와 에드워즈의 paint zone 득점으로 반등을 꾀했는데요.
cutting Edwards dives.
하지만 이번엔 어빙이 미네소타에게 숨돌릴 틈을 주지 않았으니
And Reed looking to go back and forth and find it open. Washington in the corner, who absolutely.
리드를 상대로 화려한 핸들링 스킬을 대방출한 어빙은 공수겸장 돈치치의 스틸로 가져온 포지션에선 미네소타 수비를 바보로 만든 long two도 적중시키며 좋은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심지어 리드가 얼마 전 타운스에게 knee kick을 맞았던 라이블리의 뚝배기를 가격하는 flagrant 파울마저 범한 미네소타는 공수 양면에서 이렇다 할 해법을 찾지 못한 데 반해 머릿속에 이미 보스턴으로 가득 찬 빙치치 듀오는 미네소타의 임기응변 로테이션을 참교육하며 무려 29점 차로 간격을 더욱 벌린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So the 39 by the two Mavs and only 38 is a team from the Wolves. And Irving three. Three.
전반을 압도했던 댈러스가 전매 특허인 더블 드래그 패턴으로 재미를 보며 3쿼터에 일찌감치 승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Doncic with ease glides in for two. I mean, faced
존스와의 이타적인 와리가리 패스로 타운스를 농락한 워싱턴의 3점에 타운스 담당 일진 개포드의 block은 물론
Towns angling in. Matt Gaff.
넓은 공간에서 편안하게 iso를 즐긴 돈치치의 and one까지 더해지며 이제는 댈러스가 36점 차 리드를 잡기에 이릅니다.
He's having words with Snoop right now. Snoop appreciating the work being put in.
그 와중에 뒤늦게나마 3점이 불을 뿜은 에드워즈를 앞세워 미네소타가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려 했는데요. 허나 이걸 보고만 있을 어빙신이 아니죠.
Quick torque, 2 points.
공격코트 넘어오자마자 냅다 올라간 에드워즈와 타운스의 4연속 3점으로 따라오려 할 때마다 경쾌한 리듬에 이은 back-to-back step back을 쏘아올린 어빙 또한 수비를 허수아비 취급한 점퍼로 응수하며 미네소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Picks up Doncic on defense. Lively Irving open triple.
거기에 쿼터 막바지엔 어빙을 오마주한 하디마저 복부 3점으로 힘을 보태며 야금야금 따라온 미네소타의 추격을 뿌리친 채 여유있게 마지막 쿼터로 향했네요.
Doncic will wheel, stop, tripled, and
3쿼터 한때 36점 차에서 그나마 24점 차로 따라온 미네소타. 하지만 댈러스가 마지노선인 20점 차만큼은 용납치 않았습니다. 에드워즈의 middle jumper로 미네소타가 21점 차를 만들자 떡블락을 당한 어빙의 뒤를 치워준 워싱턴은 개포드에게 전달한 숟가락 패스에 고베어에게 한방 먹인 블락 같은 스틸을 따냈고, 이걸 이번엔 어빙이 tip-in으로 처리해주며 댈러스가 다시 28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About all last. Step back three. Kai is feeling it.
그럼에도 한 줄기 빛 같은 에드워즈의 and one에 힘입어 끝까지 최선을 다한 미네소타였는데요.
Really worked out. Edwards.
다만 이런 득점들도 수비가 안되면 무용지물이죠.
And then the trade deadline with Gafford.
Oh, my goodness.
Did he call that? Off the glass.
And look,
에드워즈 쪽 더블 team에서 파생된 득점을 통해 미네소타가 21점 차로 쫓아오기 무섭게 손목 스냅이 돋보인 치달 드리블로 수비 사이를 찍고 들어간 어빙과 타운스와 크게 충돌했던 돈치치도 막내 라이블리에게 컨퍼런스 파이널 야투 100%라는 엄청난 기록까지 챙겨주며 기분 좋게 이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low expectations coming in. Another assist and finish here by Lively. But it was a
최종 스코어 124대 103, 5번 시드 주제에 4대1로 압도한 댈러스가 13년 만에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단 한 번의 위기조차 없었던 댈러스의 싱거운 garbage 대승이었는데요. 1쿼터에만 22득점을 몰아친 돈치치가 포문을 열자 2쿼터부터는 클로즈아웃 본능이 되살아난 어빙까지 다수의 하이라이트를 연출, 마치 두 선수의 케미를 보여주듯 사이좋게 36득점씩 72득점을 합작해내며 올 시즌 유독 치열했던 헬서부의 마지막 생존자이자 우승팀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추가로 오늘 경기도 100%의 성공률로 9점을 더 추가한 라이블리는 첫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플레이오프 역대 최다 야투 연속 made를 경신하는 대기록을 쓰기도 했죠. 그 결과 이제 댈러스와 보스턴의 파이널 매치가 확정되었는데 친정팀을 무려 파이널에서 제외하는 어빙이 다가오는 파이널에선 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